밥만 먹고 갈게요. 오늘 밥만 먹으러 찾아간 곳은 SBS 구내식당입니다. 예, 맞습니다. 저희 회사 구내식당이에요. 육 년 넘게 이곳을 다니면서 구내식당 이용 횟수만 못해도 천 회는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구내식당 리뷰 콘텐츠를 시작하면서 몇몇 분들이 방송국 구내식당도 궁금하다고 해주셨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도 없어.
제가 이렇게 일찍 회사를 온 이유는 아침 식사를 하기 위해서인데요. 아니 글쎄 이번에 조식으로 런던베이글 뮤지엄 베이글이 나온다고 하지 뭐예요? 못해도 두세 시간은 웨이팅해야 먹을 수 있다는 이곳 베이글을 회사에서 먹을 수 있다니 이건 절대 놓칠 수 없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일곱 시 이십삼 분에 나와가지고.
설마 지금 있진 않겠죠?
아이, 방송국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진심이진 않겠죠? 런베뮤에?
아니 벌써 사람들이 있는데요? 혹시 지금 이거 런베뮤 때문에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gasps> 몇 시에 오셨어요?
저는 여섯 시 오십 분.
여섯 시 오십 분이요? 여섯 시 오십 분이면 지금 오신 지 사십 분이 넘은 건데 <laughs> 괜찮으세요?
어, 네. 커피 한 잔 하면서 여유 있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오, 아, 진짜 존경스러워요. 배식 시간인 여덟 시가 가까워오자 정말 많은 분들이 미리 오셔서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드디어. 저 감자 치즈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내식당 이용료는 직원은 이천 원, 외부인은 칠천 원입니다. SBS는 특히 조식이 맛있기로 유명한데요. 밥, 국, 반찬 기본에 달걀 프라이가 항상 곁들여서 나오고 자율배식대에서 샐러드, 죽, 스프, 시리얼, 빵과 잼까지 마음껏 퍼서 먹을 수 있어요. 오늘도 A 코너와 B 코너 모두 받아봤습니다.
저번에 하이브 갔다 왔잖아요. 하이브에서는 연예인 한 번도 못 봤었는데 우리 회사에서는 게임 엔피씨처럼 <laughs> 자주 뵙는 분들이 있어요. 보통은 이제 라디오 디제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김영자 씨를 아침에 많이 보고, 그리고 아까도 봤는데 그 김창완 선생님, 점심 때는 최화정 씨, 그리고 요즘에는 서준 엄마, 박세미 씨, 그분도 많이 봬요. 한 일주일에 한 두세 번은 보는 것 같아서 약간 내적 친밀감 같은 거 <laughs> 느껴지는 거 아세요? 저는 감자치즈 베이글 받아왔습니다. 오! 쫄깃한 느낌 느껴지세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안에 감자가 들어있네. 크림치즈도 같이 주셨거든요? 한번 발라 먹어볼게요.
음! 아니 뭐야? 와, 이 크림치즈 진짜 맛있다. 완전 단짠단짠. 이번에 한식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침마다 나오는 계란 후라이거든요. 이게 진짜 별미예요. 짜릿해. 계란 후라이를 어떻게 이렇게 기가 막히게 항상 구워주시는지 장인이라니까요, 진짜. 음, 너무 맛있어. 고기가 되게 실하죠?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사실 오늘은 런베뮤가 나왔지만 원래 이렇게 빵 이런 것들 다 구워 먹을 수도 있거든요. 얼핏 보면 약간 조식 뷔페 같은 느낌? 셀프 코너에 되게 다양한 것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조합해서 먹거든요. 딸기잼 발라가지고 계란 후라이, 샐러드, 시리얼 같은 거 넣으면은 단짠단짠도 되고 식감도 되게 좋아져요. 음! 아침을 원래 잘 안 먹다 보니까 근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음!
중식 메뉴는 볼락구이 정식과 홍합짬뽕입니다. 대부분의 메인 메뉴들을 즉석에서 굽거나 끓여서 만들어주시는데요. 가끔 이렇게 불쇼를 하기도 하고 화려한 웍질을 볼 수도 있답니다.
제 거는 볼락구이. 저희 인턴들은 면을 좋아해가지고 <laughs> 짬뽕을 받았습니다. 여기 생선 나오면 난 무조건 생선 먹어. 옛날에는 나도 이런 짬뽕 같은 거 되게 좋아했었는데 건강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 이런 것들 위주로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맛있어? 네. 불 맛나요? 네. 진짜? 음, 불맛이 나네.
이렇게 든든하게 먹은 날은 저녁까지 배가 안 고프더라고요. 많은 방송국이 그렇듯 SBS 목동사옥도 아침, 점심, 저녁을 모두 제공합니다. 야근을 많이 하는 회사는 밥을 세끼 다 준다 라는 말이 있긴 하지만 방송국 특성상 밤, 낮, 주말 상관없이 업무가 이뤄지는 곳이라서 어떻게 보면 꼭 필요한 복지이기도 해요. 석식은 혼밥입니다. 얼마 전 장만한 저의 아이폰 십오 프로로 야무지게 한번 찍어보겠고요. 석식 메뉴는 쇠고기 미역국과 에그 함박 정식입니다. 여기가 또 미역국 맛집이거든요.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맨날 이렇게 먹으면 살찌겠다 하실 텐데 맞습니다. 살쪄요. 실제로 제가 스브스뉴스 인턴으로 있었던 이천십오 년도에는 육 개월 동안 무려 십 킬로그램가 넘게 찐 기록도 있습니다. 이후 입사하고 나서는 그런 불상사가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 굉장히 노력하고 있어요. 일반식뿐만 아니라 샐러드식과 간편식을 겸용해서 먹고 있고 저녁에는 사내 헬스장에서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죠. 물론 맛도리 촬영하면서 찐 살이 아직 좀 남았지만 더 맛있게 먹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육 년 넘게 제 밥상을 책임지는 이곳 SBS 구내식당에서 밥 잘 먹고 갑니다.